Hagibis 삼 점 오 인치 IPS 미니 화면은 AIDA 육십사 미니 피씨용으로 설계된 정밀한 데이터 모니터 디스플레이입니다. 노트북과 MacBook에서 USB-C 허브와 함께 사용 가능하며 삼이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와 삼 대 이 비율의 화면은 효율적인 정보 확인을 돕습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시인성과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여 업무와 개인 사용 모두에 적합합니다. 특히 세밀한 엔지니어링을 바탕으로 한 신뢰감 있는 제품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레트로 한국 키캡은 전통과 고대 건축, 단청 문양을 사이드 engraving으로 섬세하게 표현한 반투명 PBT 소재의 한글 키캡입니다. Cherry, L 레이아웃에 맞춰 설계되어 한국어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키캡의 마감과 퀄리티가 우수하며 프리플로우 에이케이 칠십사 키보드와도 완벽하게 호환되어 전체 교체가 용이합니다. 특히 숫자 키에 한글 표기가 되었다면 더 완벽했을 것이라는 의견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고유의 아름다움과 전통미를 잘 살려 만족도가 높습니다. 깔끔하고 독특한 한국적 감성을 담은 키캡으로 키보드에 개성을 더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홀리아 미니 바코드 스캐너는 USB 유선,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디, 투디 큐알코드, 피디에프 사일칠, 이에이엔 십삼, 데이터 매트릭스 등 다양한 바코드 타입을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며 초당 백 스캔의 고속 처리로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에이포 크기까지 스캔 가능하며 씨엠오에스 스캔 요소와 삼백 곱하기 삼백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 작은 바코드도 선명하게 읽어냅니다. 소형 크기로 휴대가 편리하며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소매점, 물류, 재고 관리 등 여러 분야에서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합니다. 새로운 미니 터보팬 엑스 쓰리는 기존 미니팬 대비 크기가 약간 더 커서 바람을 보다 넓게 전달합니다. 강력한 터보 모터로 쾌적한 바람을 제공하며 휴대하기 편리한 미니 사이즈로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바람이 조금 세게 느껴질 수 있으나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어 실내에서 집중력 향상이나 환기 용도로 적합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강력한 바람으로 일상생활에 활력을 더해줄 제품입니다.
제이케이 스마트 비엠에스 포에스부터 에잇에스, 일이브이와 이십사브이 배터리까지 폭넓게 호환되는 스마트 비엠에스입니다. 투웨이 Active Balance 기능을 탑재해 배터리 셀 간의 밸런스를 효율적으로 유지하며 과충전, 과방전, 과전류 및 단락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파워 비엠에스로서 안전하고 안정적인 배터리 관리가 가능해 다양한 전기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한국 사용자들이 만족하는 상품으로 실제 배송 시 손상 없이 안전하게 도착하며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신발은 남성 작업자를 위해 설계된 안전 신발로 미끄럼 방지 기능과 금속 발가락 보호 장치를 갖추고 있어 작업 중 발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방수 기능이 적용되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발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직물 가피와 사출 성형 삼 구 고정 방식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고무 밑창은 내구성과 접지력을 강화해 안정적인 움직임을 도와주며 스포츠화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세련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목 위까지 올라오지 않는 디자인으로 활동성이 뛰어나고 안전과 패션을 동시에 고려한 실용적인 신발입니다. 사운드코어 셀렉트 사구 블루투스 스피커는 초소형 휴대용 디자인과 최대 스무 시간 재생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및 방진 기능으로 샤워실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float 기능으로 물 위에 띄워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선명하고 고해상도 사운드 모드와 스테레오 사운드 모드를 지원해 깔끔한 음질 제공하며 저음 강화 기능으로 풍부한 베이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직관적 버튼 컨트롤과 스마트폰, 태블릿과의 뛰어난 호환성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야외 활동이나 모임에서 최적의 선택이 될 스피커입니다. 디이피씨오엘 에이지 사백십 씨피유 쿨러는 네 개의 히트 파이프와 강력한 이이공 더블유 티디피 지원으로 탁월한 냉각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소켓, 엘지에이 일칠공공, 천이백, 일일오 엑스, 에이엠디 에이엠포, 에이엠파이브 등과 호환되어 폭넓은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홉 개의 blade를 가진 팬은 오백에서 이천 알피엠까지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사 핀 피더블유엠과 파이브 브이 삼 핀 에이알지비 전원 인터페이스로 정밀한 제어와 화려한 조명 효과를 지원합니다. 십만 시간의 긴 팬 수명으로 안정적인 cooling 경험을 제공하며 설치 시 유튜브와 같은 영상 자료를 참고하면 쉽고 빠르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냉각과 세련된 디자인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